안녕하세요. 청년피자 전속 모델 여러분의 히어로 임영웅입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추운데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청년피자와 함께 즐거운 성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안녕하세요, 가수 영탁입니다. 와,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요. 올해 여러분들께 정말 넘치는 사랑을 받고 그 사랑과 관심 덕분에 미스터 피자 30주년, 와, 모델이 제 말이 됩니까? 와, 뜻깊은 역할도 맡게 되었습니다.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는 영탁이 되겠습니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와 연말에는 소중한 사람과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라고, 또 미스터 피자의 신메뉴 행복한 새우도 함께 먹으면서 맛있게 한 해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는 축복을, 크리스마스는 사랑을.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올 한 해 2020년은 너무너무나도 힘든 한 해였는데요. 제가 때로는 마음을 담은 노래로, 때로는 즐겁게 해드릴 수 있는 여러 활동으로 여러분들께 작은 격려와 위로가 되길 바랬는데요. 늘 진심을 다하는 찬원으로 여러분과 오래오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토종 브랜드의 자존심 미스터 피자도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행복한 새우와 행복한 크리스마스 연말 보내세요. 안녕.
하하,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이비클럽 친구들아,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가족들이랑 맛있는 것도 먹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어. 크리스마스 잘 보내. 안녕.
장민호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벌써 2020년도도 끝이 보이네요. 올해 여러분께 큰 사랑을 받고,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영탁이 그리고 찬원이와 함께 미스터 피자 홍보 모델로서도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기쁘면서 어려움도 참 많았던 한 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크리스마스 연말은 미스터 피자와 그리고 민영또와 함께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여러분.